내 이름은 솔트. 놀라지 마라. 이건 진짜 현실이다. 난 지금 네 여자의 사랑을 동시에 받고 있다.
솔트! 솔트! 아, 아. 뭐야? 너 요즘 왜 이렇게 걸음이 빨라졌어?
이 녀석은 슈가. 날 좋아한다고 고백했던 녀석이다. 그런가? 잘 모르겠는데.
아님, 나 발견하고 도망치려고 속보로 걸은 거 아니야?
아니거든! 슈가의 제안으로 일주일 정도 사귀었으나 결국 우린 다시 친구 사이로 돌아왔다. 하지만 여전히 내겐 신경 쓰이는 녀석이다. 나 바쁜 일 있어서 먼저 가볼게.
야!
나는 저 녀석과 반드시 거리를 둬야 한다. 왜냐하면
솔트 후배님, 좋은 아침이에요. 네, 약혼자님.
바로 이 무시무시한 여자와 약혼하기로 했기 때문이다. 자꾸 그런 데서 나오는 것 좀 그만둬줄래?
어째서죠?
아니, 당신 학교는 안 가는 거야?
네, 약혼자님 보고 가려고 했죠. 당신이 지나가기를 꼭두 새벽부터 기다렸다고요.
이 집념이 무섭다고. 난 학교 가야 하니까 그럼 이만!
솔트 후배님?
좋아하지도 않는 여자와 약혼을 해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 버겁다. 하지만 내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선 어쩔 수 없어. 난 내게 관심 있는 여자들은 딱 여기까지인 줄 알았다. 그런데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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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무 높이 있어. 아, 안 닿을 것 같은데. 아,
자,
소, 솔트?
무리해서 꺼내려다간 다친다니까. 지난번에도 말했잖아. 이런 어려운 일 있음 나한테 도와달라 하라고.
응, 응. 고, 고마워.
이 녀석 볼 때마다 페퍼가 생각난단 말이야. 동갑인데도 한참 동생 같아.
이러면 안 되는데. 솔트한테 설레면 안 된다고. 슈, 슈가가 좋아하는 남자야. 친구로서 이러면 안 돼. 뭐야, 솔트 저 자식. 이 여자 저 여자 다 홀리고 다니고 있어.
저 잘생긴 얼굴만 아니었으면 절대 용서 안 됐을 텐데. 저 미친 듯이 예쁜 얼굴만 아니었으면. 아, 아니야. 난 절대 저 자식 좋아하는 거 아니야. 단지 얼굴이 취향이라서.
그랬다. 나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자 네 명에게 동시에 사랑받고 있던 거였다. 그리고 둔한 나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.